페이스북의 회사의 새 이름 메타는 메타버스인 호라이즌 월드에 지금까지 150억 불을 사용하였습니다. 지난해 페이스북은 회사명을 메타로 바꾸면서 메타버스가 5에서 10년 안에 메인스트림이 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메타 회사에서 만든 메타버스인 호라이즌 월드는 시장에서 외면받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가상세계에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스템의 일종으로서 기술 및 미디어 회사 사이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새로운 개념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그 의미가 확실히 정의되고 있지는 못합니다. 최근 월스트리트저널과 뉴욕타임즈를 포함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저커버그는 이미 메타버스를 구축하기 위해 많은 돈을 지출하였고 경제적 불확실성으로 인해 고용을 동결하였다고 하였습니다. 호라이즌 월드는 2022년 말까지 월간 사용자 수를 50만 명으로 늘릴 것이라고 초기에 계획하였고 런칭 이후 3개월 만에 10배 성장하여 30만 명의 이용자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현재 월간 플레이어는 20만 명 미만이고 메타의 목표 이용자 수는 28만 명으로 재조정되었습니다. 기술 분석가인 댄 아이비스는 주커버그와 팀은 미래의 돈을 건 위험한 내기를 하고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메타는 최근 호라이즌 월드의 이용자가 부족하며 괴롭힘을 당하는 사용자의 불만이 있었다고 전하였습니다. 그 이유로 내부적으로 버그를 수정하고 기능을 추가하기로 결정하였고 지난달 새로운 기능을 업데이트를 중단하는 품질 잠금을 시행하였다고 보도하였습니다. 호라이즌 월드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400불의 VR 헤드셋을 구매해 사용해야 하며 메타는 호라이즌 월드 이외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왓츠앱 등을 소유하고 있습니다.